여기를 못 벗어나고 또 왔어. 한인촌. 그래도 우리 먹거리는 여기에 몰려 있으니까 한인촌으로 들어갑니다. 뭐 여기는 없어?
저기 없어. 전혀 소용거리가 없어.
<laughs> 하라 할 때는 안 하고 뒷골목으로.
없으니까.
뒷골목. 이제는 그래도 애들 방학인데다가 록다운이라 그런지 좀 한가하다.
한산해.
길에 사람이 없다.
응.
뒷골목. 참 뒷골목 없는 호주 살면서 뒷골목 주차장으로 들어가네.
이 정도면 뒷골목은 아니지.
<laughs> 자, 바로 저 하얀 벽 옆으로 있지. 띠용. 여기 옳지. 아, 돌려서 빼놔야 되겠다. 고객 전용 주차장 한국말. 이틀 만에 오나 하루 만에 오나 <laughs> 상관없이 무조건 싫어. <laughs> 한국 음식이니까. Thank you. 이렇게 한인타운에 오면 먹을거리가 많아요. 이렇게 화개장터, 저긴 김밥, 나물, 반찬 파는데 이렇게 한인들이 여기가 캠지 다음으로 이스트우드가 두 번째인가?
아니야, 캠지는 없어졌어.
캠지는 없어졌지?
캠지타운 됐어.
완전히 벌써 거긴 베트남 타운 됐어. 거긴 낙후돼가지고 여기 이스트우드가 되고 스트라가 2등인가 여기가 2등인가?
여기가 1등 아닐까, 이전에?
얘가 1등. 완전히 여기 오면은 다 있어요.
예전에 스트라가 1등이었는데.
뭐 병원부터 변호사, 뭐 회계사, 먹거리, 짜장면 먹으러 와요. 여기 원산으로. 오른쪽에 원산 짜장면 먹으러 오고 이츠산 라멘 <laughs> 이렇게. 그래도 오면은 한국말만 하면 되니까 <laughs> 말이 통하고 먹을거리 있고. 여기 종갓집도 있네. 종갓집 바베큐, 건강식품, 약국 다. 아이고, 그래도 여기 가끔씩 오니까 나올 때 따라 나오면은 눈여기 콧바람 되지. 아, 너가 너무 자주 여기 오면 안 돼. 막 쌓아놓고 완전히 뭐 여기 휴지 사간다. <laughs> 완전히 휴지가 또 파동이 나가지고 <laughs> 록다운 되자마자 휴지 번쩍 파동돼가지고 옆 동네 코스로 가던데 우리 아들은. 우리는 미리미리 조금씩 조금씩 채워놔가지고 쓸 게 있어요. 그런 건 미리 대비해야지. 우리 한 6개월 그냥 전쟁 나도 먹고 살 수 있지 않겠니? 6개월, 1년? 야야야야야, 조심조심. 저 빼가는 게 너무 무리해서 한다.
여긴 주차장이 지금 공사 중이라 street parking이 너무너무 어려워서 우린 뒷골목으로 갔어.
주차 대란.
완전히 이게 street parking장이 됐어. 요게 지금 공사 중인 주차장. 아, 여기 오니까 좀 반갑네. 그래도 간다. 오래 있으면 안 되는 곳. 간다. 이거 한인촌. 바이바이. <laughs> 우리 가자. 아, 우린 이런데 복잡해서 못 살아. <laughs> 자, 갑니다. 여기 오면은 이걸 먹고 가야 돼요. 싸만코. <laughs> 여기 와야지만 먹을 수 있는 거. 이거는 미리 사다 놓을 수도 없고 완전히 이거 녹으니까 와서 먹어가면서 가야 돼. 난 이런 거 먹으면은 입 맞추고 싶어. <laughs> 이렇게. <laughs> 좋아요. 뭐 작은 거 하나라도 행복하니까 좋다. 운전 안 하고 이렇게 즐기고 가는 것도 너무 좋아. Thank you. 아이고, 새 동네 개발하는데 완전히 이거는 따닥따닥. 완전히 옆집 창문 열면은 갑자기 마주치게 생겨가지고 문도 못 열고.
아니야, 창문 열고서 악수한다니까.
<laughs> 부부싸움하면 안 되는 거. <laughs> 아이고, 마당이 없고 이거 가든 없는 호주 생활이 어딨어. <laughs> 완전히 그렇다고 이렇게. 아이고, 길은 닦아놓으려나 보다 다행히. 근데 이게 닦아놔가지고 어디로 통하나? 이거 여기로 이 길로 해가지고서는 그거 뭐지, 밑으로가 여기 통과 안 하는 거는 설마 아니겠지?
넓어져야지 여기가.
여기서?
글쎄요. 여기 좀 넓어져야 돼. 적어도 2차선은 해야지 한쪽 발.
그러니까 이거 동네가 이렇게 인구가 늘어가니까 와, 하긴 저기 어디로 가려면 여기 밑으로 여기로 들어가겠다.
Busway도 하나 생겨야 돼 이제.
완전히 새 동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어찌합니까? 이게 어찌합니까? 이제는 호주 땅도 좁아지나? 여기는 저기 어딘가 보다. 뭐지? Silver House? 뭐야? 실버? 뭐지?
실버타운?
실버타운? 실버타운 거기 있네.
Aged care center니까 실버타운이지? 아이, 메트로 때문에 그래도 많이 뚫리긴 했는데 이게 새 동네는 아이고. 그래서 새 집 짓고 살고 싶어도 그냥 현 집에서 참고 살아야 돼. <laughs> 버닝스 참새방앗간은 못 가니까 여기라도. 근데 완전히 여기는 어우 대박이네. 뭐 이렇게 비싸? 여기는 큰 쇼핑센터, 호주의 가장 큰 쇼핑센터 콜스 앞에서 하는데, 우와, 왜 이렇게 비싸? 신비디움. 신비디움. 그냥 욕심이 없어진 건 아닌데 그냥 필로. 근데 여기 peperomia가 있어요. Peperomia. 요게 멜론 peperomia, watermelon peperomia, 수박. 화분까지 해서 얼마? 화분까지 해서 얼마? 가격표가 없어요. 12불? 20불, 20불짜리. 조그만 건 12불짜리. 이렇게 신비디움 꽃. 쇼핑센터에 오면은 꽃, 이거 해바라기, 튤립. 저라는 근데 매력이 없어요. 오, 이쁘다. 하얀데 요거는 지금 목련, 나무 목련 꽃잎인데, 요게 호주 아니다, 국화네. 국화. 국화. 색깔이 이쁘다. 주황색. 이뻐요. 국화가 이뻐요. 이렇게 하는 게 얼마? 35불? 35불? 3만원쯤? 와, 튤립, 해바라기. 아, 별로 저라는 매력이 없어요. 이건 유칼립투스 나무 이파리만. 이게 프리뮬라인가? 이렇게 꽃. 이뻐요. 60, 신비디움 60불.
이쁘다. 색깔이 요게 이쁘네. 요게 이쁘네. 수영도 잘 나왔고. 좋아요. 요게 20불. 화분값 빼면은 뭐 10불. 화분값 빼면 25불. 그렇지. 화분값 빼면은 15불 거예요. 좋아. 요거는 갈랑코에. 색깔도 이쁘네. 마일로처럼 이뻐요. 이것도 한 달, 두 달은 막 피니까, 놔두면 계속 계속 올라오고 피니까 벌써부터 아, 이쁘다. 저도 오늘은 충동구매 안 돼. 근데 요게 색깔이 이쁜데, 30불은 좀 심했다. 회수. 음악 들으면서 드라이브도 하고. <laughs> 이 공원에 집에 다 와서 공원에 있으니까 아, 좋다. 노래 끝날 때까지 앉아 있었는데 전에 내가 달려온 길을 이렇게 되돌아보고.
왜 돌아가? 한 번 돌아봐야지.
<laughs> 앞만 보고 왔으니까 한 번쯤 이렇게 되돌아보는 것도 괜찮아.
아니야. 앞만 보고 가도 다.
아이고. <laughs> 시드니 OZGarden이에요. 오늘 또 즐거운 하루.